네, 이틀 안에 종가 공략을 해서 3% 이상의 목표를 달성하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루이스앤클로이의 김선영 대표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김선영 대표 지난주 금요일에 출연하셨죠? 네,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난 금요일에 주셨던 종목이 대성창투였고요. 종가가 2265원이었고 금요일 장중 0.66% 상승했습니다만 화요일 내일까지 보유 전략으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누적적으로 보겠습니다. 메커스와 무승부, 가불메탈 승을 처리됐고요. 용평리조트가 패, 그 다음에 MK전자가 무승부, KC가 승, 대성창투가 보유 전략을 구가하면서 현재 6전 2승 2무 1패 1보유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예, 최근에 창투사가 정책 관련주로 좀 부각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좋은 모습보다는 뭐 기대감이 좀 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관련된 리뷰를 좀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대성창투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사실 지난주 금요일 날 종가에서 좀 끌어올리길래 아, 이거 월요일 날 끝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까 오전까지는 뭐 분위기 괜찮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 월요일 날 끝나는구나 라고 혼자서 굉장히 좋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늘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매도가 좀 셉니다. 그러면서 일단 양쪽 시장이 확 그냥 좀 내려가면서 시장의 영향을 좀 받은 것 같고요. 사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오전까지는 조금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었는데 잠깐 제가 한 1, 한 시간 정도 잠깐 나갔다 온 사이에 그냥 확 마이너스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를 살펴보니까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매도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사실 코스피는 코스닥의 양쪽 대형주 위주로 좀 망가지면서 이제는 중소형주 쪽으로 이제 포트가 좀 옮겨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뭐 대성창투 같은 이런 중소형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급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사실 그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장중에 오늘 약 마이너스 2.87%까지 밀렸었는데요. 사실 아래꼬리 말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종가로 가면서 주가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내일 정도에 만일 시장이 오늘 같은 분위기가 내일까지 이어진다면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이 종목은 제가 제시해드린 그 목표가 2,450원대 충분히 달성 가능한 종목이고요. 일단 내일까지는 들고 가면서 승패 여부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속 홀딩 의견 드리고요. 내일 한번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제시한 종목은 어떤 종목입니까?
네, 오늘은요.
예.
일단 또 오늘은 조금 이제 실적적으로 안정적으로 가자라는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예, 예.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비에이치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번호 090460번이고요. 본 기업은 IT 하면 사실 첨단 IT 쪽에 최근에 핵심 부품인 FPCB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응용 부품을 전문적으로 제조하고 공급하는 기업으로서 이제 FPCB 중견 벤처 중견기업으로 굉장히 큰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FPCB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폰 그리고 태블릿 PC 그리고 LCD 그리고 PTP-TV 등 안 들어가는 곳이 없고요. 현재 지금 고객사는 삼성전자, LG전자, 애플 등을 고객사로 두고 있고 앞으로도 지금 신규 업체 확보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기업 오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FPCB 업종으로는 또 인터플럭스가 또 가장 또 대표적인 업종 종목이기도 하고요.
네, 네,
최근에 주가 흐름도 아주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IT 업종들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큰 폭의 뭐 리스크는 없는 모습이고 최근에 좋은 호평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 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제가 비에이치를 추천드린 포인트는요, 하나입니다. 지난 주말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아이폰 10이 드디어 일단 공개가 되었습니다. 사실 아이폰 10과 아이폰 8이 같이 공개가 됐고 8이 먼저 공개가 됐는데 사실 예전보다는 이제 뭔가 인기가 시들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아이폰 이번 시리즈는 좀 별론가라고 생각했었는데 역시 다들 10을 기다리는 흐름이었고요. 사실 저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고 흥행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에 인쇄 회로기판이라고 그러죠. 제조업체 연성 인쇄 회로기판이라 불리는 FPCB가 핵심 부품으로 들어가는데 가장 큰 포인트는 역시 이 FPCB의 부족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 수요는 엄청난데 그 수요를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면서 찍어낸 FPCB는 전부 다 실수요와 연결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부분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특히 이번 아이폰 X10 같은 경우는 그 OLED를 채택하면서 RF PCB라는 전면 그 PCB가 전면에 탑재됐는데 이 OLED용 경연성 인쇄 회로 기판인 RF PCB를 애플에 지금 현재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비에이치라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포인트로 이번에 아이폰 10의 경우에 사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우리나라가 뭐 다른 나라보다 많이 비싸다. 그리고 다른 나라도 평소 다른 아이폰보다는 많이 비싸다는 평가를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가 사실 바로 여기 내장된 flexible OLED 그리고 3D Force Touch라는 부분인데요. 사실 기존 패널에서 RF-PCB 쪽으로 전환되면서 제조 원가가 약 30에서 50% 정도 증가했습니다. 그만큼 비싼 부품이 들어갔다는 얘기고요. 이것처럼 기존보다 가격대는 있지만 마진율이 좋은 제품으로 앞으로 지금 제공을 하고 있고 사실 애플이 이번에 처음으로 채택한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포인트는 사실 이번에 애플이 아이폰 10에 처음으로 채택한 이 SLP 기판 같은 경우에 현대 다수의 스마트폰에 작용하는 고밀도 다층 기판 HDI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에 반도체 패키지 기술을 접목시키고 면적과 폭을 줄이고 층수를 높이면서 효율성을 배가시켰습니다. 사실 그래서 저는 이걸 갖다가 갤럭시에서 먼저 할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아이폰 10에서 먼저 이거를 채택해서 이번에 들어갔고요. 아마 제가 봤을 때 내년에도 갤럭시를 포함한 모든 휴대폰이 이 회로기판으로 전면 교체를 하지 않을까. 이래야지 현재 최근에 올라가는 어떤 고사양의 트렌드를 따라가기 때문에 다 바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비에이치는 제가 뭐 이틀 종목 드리긴 드렸지만 내년까지 기대해 보셔도 좋은 종목이다. 사실 우리의 경제의 기본적인 개념으로 봤을 때 사실 수요와 공급 이론을 많이 얘기하죠. 수요와 공급 과연 어디가 더 높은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네, 이제 수요는 엄청나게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다. 그 얘기는 찍어낸 대로 그대로 이제 실수로 드러나는 얘기겠죠. 자, 어쨌든 이제 모든 스마트폰들이 바로 이제 SLP 기판 쪽으로 다 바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애플 쪽에서 먼저 채택을 했고 내년에 갤럭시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올해보다 더 바빠지게 될 것이고 사실 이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는 뭐 공장 증설 같은 부분도 충분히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사실 그건 돈과 시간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본 기업이 하고 있는 중요 제품이 현재 지금 수요가 넘쳐나고 있다라는 부분이 포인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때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뭐 코스피 코스 양시장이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지금 주가가 마이너스 2.18% 밀려있긴 하지만 사실 아래꼬리 길이가 좀 더 깁니다. 그러니까 추세가 빠진 부분은 전혀 없고요. 오히려 시장을 조금 이제 압도할 수 있지 않을까, 막판에 종가를 가면서 주가를 좀 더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연성 회로기판과 경성 회로기판의 결합된 게 RF-PCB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전엔 단순 PCB 업종에서 이제 그 FPCB가 성장성을 주목했다면 이제 RF-PCB가 성장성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최근에 비에이치 주가 많이 올랐는데 적정 오늘 실적과 또 valuation도 체크해 주시죠.
네, 비에이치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조금 이제 그 단기로 추천드리는 거지만 좀 길게 한번 봤는데요.
네.
올해 매출액 같은 경우는 7,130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은 699억, 그리고 순이익은 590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현재 PER는 32.7, PBR 6.52, ROE가 19.9, OPA 4.6 정도 기업으로 사실 뭐 이런 PER나 PBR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무시를 해도 될 정도로 내년 성장세가 뛰어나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높다 하더라도 사실 큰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올해 총 매출액은 91.7%, 그리고 영업이익은 370.9%, 그리고 순이익은 340.8% 정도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실적 아무래도 내년 2월쯤 발표하겠죠. 그때까지 주가는 안정적으로 쭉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 실적도 좋고 성장성도 좋고 오히려 이제 내년까지 좀 더 이제 기대를 해봐도 되는 성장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만 또 내년도 실적과 내년 이후에도 본다면 현 주가는 높은 성장성을 발현하는 그런 모습의 주가 흐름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매매 전략 세우시죠.
네, 일단 매매 전략은 오늘 종가가 일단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일단 오늘 종가가 나오고 목표가를 좀 높게 잡아봤습니다. 제가 뭐 지난주까지는 뭐 목표가 5%, 10% 이 정도 잡았었는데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뭐 탐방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좀 해보면서 그 성장성 자체가 확실하다, 뭔가 이런 종목들은 가치주나 성장주로 넣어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목표가는 사실 지금 차트에 나오지도 않는 42,000원대 지금 정도 들어가시면은 안정적으로 뭐 30, 40% 이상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자리까지 한번 만들어 보고요. 손절가는 아래쪽에 제가 차트에 표시해 놓은 23,500원대. 사실 몇 번의 이 자리에서 bounding이 좀 나왔었죠. 이 자리를 뚫지 못했었던 자리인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기술적으로 이제 여러 번 뚫지 못했던 자리를 한 번 뚫고 올라가게 되면 그 자리는 지지대죠. 저항대를 뚫으면 그 자리는 강력한 지지대가 됩니다. 특히나 오랜 기간 뚫지 못했던 그런 저항대는 더 그렇죠. 사실 네 번째, 이거 다섯 번째 뚫고 올라간 건데 사실 23,500원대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그렇게 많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내려가게 되면은 이 자리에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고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23,500원대를 만일 장대 음봉으로 크게 이탈하게 되면은 이거는 기업의 어떤 저희가 알지 못한 대형 악재가 터졌을 가능성이 크니까 요 라인 잡으시고, 그리고 목표가는 32,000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장 컨센서스도 32,000원대를 제시하고 있는 것 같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매물대가 또 없고, 예전에 그 단순 기판이 PER 10배를 적용받았다면 FPCB가 한 단계 level up을 시켰고, 이번엔 RFPCB가 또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기대해 보고요. 이틀 안에 3% 이상 도달할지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루이스 앤 클로이의 김선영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